쿠팡 여성용 샌들 굿. 여름이 다가오면서 샌들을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슈뿐 크로스 스트랩 통굽 키높이 플랫 샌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은 아이보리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발볼이 넓고 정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딱 맞는 사이즈를 찾을 수 있어요. 통굽이 있어서 발이 편안하고 폭신한 쿠션감으로 오랜 시간 신어도 편안해요. 또한 매트한 블랙과 화이트 계열의 아이보리 색상은 다양한 코디에 잘 어울리죠. 이 가격에 이런 편안한 신발을 구매할 수 있다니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이에요. 여름에는 이 샌들과 함께 스타일리시하게 신고 다니면서 편안함까지 누릴 수 있어요. 함께 즐거운 여름을 보내세요. 여름이 다가오면 떠오르는 쿨한 느낌의 아피나르 스퀘어토 밀키 쿠션 스트랩 샌들. 2022년 여름에 출시된 이 제품은 여성분들을 위해 디자인되었어요. 합성 가죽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좋고 합성 고무 소재의 창이 편안함을 더해줘요. 브라운 계열의 색상은 여성스러움을 더해주고 245 사이즈로 다양한 분들이 신기에 좋아요. 발볼이 넓은 분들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요. 이 샌들은 편안한 착화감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여름 코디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제품이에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름이면 빼놓을 수 없는 샌들. 오늘은 SBP 여성용 밴딩 스트랩 샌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샌들은 발에 편안하고 안정감을 주는 2cm의 바닥 두께와 밴딩 스트랩으로 발에 맞게 조절이 가능해요. X형 디자인은 발을 예쁘게 강조해주고 색상은 블랙으로 무난하면서도 멋스러워요. 이 샌들은 여름철 바다나 도심에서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서 데일리 아이템으로 딱이에요. 여성분들께서는 가성비 좋은 이 샌들로 여름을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내보세요.